우리나라 기술력으로 만들었습니다. Made in Korea. 바로 푸드인에서 만든 쿠캔후라이팬. 일반 후라이팬이 아닙니다. 3중 4중 NO! 바로 다이아몬드 코팅이 포함된 5중 코팅입니다.
코팅력이 이만큼 좋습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함이에요. 지금 또 태우고 있어요.
예. 어우, 어쩜 좋아요.
오, 이거 어떡해.
사실 뭐 카레를 하다가 잠깐 시간을 놓쳐서 태웠는데요.
그럼요. 예.
네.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여기다가 물만 한번 싹 부어주세요.
어? 야.
오?
물을 싹 붓는 순간
예.
예.
밑에 달라붙었던
어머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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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카레 탄 게요.
예.
예.
이렇게 딱 떨어졌어요.
예.
야.
이만큼 코팅력이 좋다라는 거고요.
예.
네.
요거를 한번 이렇게 따라 내볼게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
그리고 한번 바닥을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야. 어머.
떼굴떼굴 굴러다니죠?
와.
네.
그만큼 코팅력이 좋다라는 거고요.
네.
여기다가 뭐 행주도 닦을 필요 없고요.
예.
네.
키친타올로, 그냥 종이 키친타올로요.
예.
한 두 번만 이렇게 쓱쓱 닦아주시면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그렇죠?
어머.
와.
예.
여기다가 바로 계란지단 정도.
계란도.
다른 요리를 하시더라도 절대 묻어나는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만큼 non-stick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와. 예.
예.
이게 바로 그 사실 코팅 같은 경우에 처음 구입하시면 다
예.
네.
좋을 수 있는데 조금 쓰다 보면 다 눌러붙잖아요.
네. 네.
그렇죠.
처음 쓰는 그 느낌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게 코팅력의 관건입니다.
네.
이 느낌을 그대로 오랫동안 받아보실 수 있는 게
오.
예.
예.
바로 럭셔리 블랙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이렇게나
그렇습니다.
네.
요리가 간편해져요? 와, 이래서 여러분들이 다이아몬드 코팅 그리고 이게 다중 코팅이 되어 있는 거 좋아하시는데요.
네. 네.
네.
안만 그렇다면 바깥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요.
설거지하다 보면 여기에 저희가 이렇게 막 힘 조절 안 돼가지고 벗겨졌던 경험들이 있으실 텐데
네. 네.
네.
그렇죠.
바깥 한번 볼까요?
바깥쪽에도요.
네.
사실은 찌든 때, 기름때 찐득찐득 묻으면 기분 되게
예. 아, 많죠.
오,
나쁘잖아요.
어우,
그럼요.
여기다가요, 고추장을 뿌려서
어머머,
예.
보여드리고요.
이거
예.
여기다 바로 물엿이에요, 이거.
고추장이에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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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끈적끈적한 물엿인데 떼굴떼굴 굴러가죠.
예.
네.
이게 바로 non-stick력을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
여기다가 물 한 번만 이렇게 따라내주세요.
어머! 야.
어머나.
벌써 설거지 끝났어요.
어머, 다
그러니까요.
이게 바로
끝났어요.
와.
non-stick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며느리가 딱
맞습니다.
네.
왔는데 이 부분이 지저분하면 얼마나 또 시어머니께서 채만 안 서고 <laughs> 창피하세요.
예.
그렇죠.
설거지 뒷정리를 뒷마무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보여드릴 게 이제
네.
네.
유리 뚜껑까지 같이 드리는데요.
네.
네.
어머나, 어머나.
안 넘치죠?
이렇게
안
약간 막 끌어
조용해요?
넘치죠?
넘칠 것 같은데.
예.
스티볼이 이만큼 크기 때문에 안 넘치고요.
예.
예.
가스레인지 주변이 항상 깨끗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일반 자사 뚜껑을 한번 덮어볼게요.
예.
일반 자사 뚜껑을
어머머머머.
어머머, 이거 어떡해요, 어떡해요?
이렇게 사용을 해오셨어요.
다 넘친다. 예.
해오셨는데 넘침 방지 스티볼이 있는 뚜껑을
예.
와.
딱 덮는 순간
네.
어머.
가스레인지 주변이 깨끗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어머나,
네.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예.
이러면은 국 안 쳐놓고 다른 요리 같이 하셔도 시간도 절약되고
네.
그럼요.
눈길 들어가니까 얼마나 좋아요.
우리나라 기술력으로 만들었습니다. Made in Korea. 바로 푸드인에서 만든 쿠캔후라이팬.
일반 프라이팬이 아닙니다. 3중 4중 NO! 바로 다이아몬드 코팅이 포함된 5중 코팅입니다.
타지 않고 눌러붙지 않고 넘치지 않고 스크래치 안 나고 무엇보다도 건강 요리를 하실 수 있는 블랙 럭셔리 다이아몬드 후라이팬 세트, 저희 홈쇼핑월드에 2013년형 최신 모델이 입하됐는데요. 이번에는 품질을 훨씬 더 업그레이드 했고요. 무엇보다도 구성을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구성으로 알차게 5종 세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블랙 럭셔리 다이아몬드 후라이팬 5종 세트 구성 소개해드리면요. 28cm 웍팬, 28cm 후라이팬, 그리고 28cm 넘침 방지 뚜껑이 있는데요. 이 뚜껑 같은 경우는 28cm 후라이팬과 웍에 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4cm 웍팬, 20cm 에그팬까지 총 5종 세트로 아주 알차게 구성을 했습니다. 자, 가격은요, 199불이었는데요. 129불, 129불에 준비했습니다. 홈쇼핑월드 주문 전화는요, 1855-818-0050번, 185-818-0050번으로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